안녕하세요. 오늘은 글씨 예쁘게 쓰는 법을 알려드리려고 해요. 준비물은 종이와 펜입니다. 그럼 시작해볼까요? 자, 종이에다가 먼저 무엇을 적어볼까요? 저는 제가 좋아하는 엄마 아빠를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엄마 아빠를 써보았는데요. 이 위쪽 글씨가 더 마음에 드나요? 이 아래쪽 글씨가 더 마음에 드나요?
아래쪽이요.
네, 맞습니다. 아래쪽이 좋은 글씨입니다. 이 글씨를 쓰기 위해서는 일단 먼저 펜을 잡는 방법을 알아야 합니다. 이렇게 둥글게 O자를 만들어 줍니다. 이렇게 OK 할 때 그 O자입니다. 여기서 이렇게 여기 중지손가락으로 펜 아래를 이렇게 세 손가락으로 잡으면 됩니다. 이러고 쓰면 아주 예쁜 글씨가 나옵니다. 이 이응이 이 이응과 비슷하나요? 이 이응 또는 이 이응과 비슷하나요? 이 이응과 비슷한 것 같죠? 네, 친구 한번.
네.
네, 그러면은 자, 그리고 이제 어때? 종이를 한번 보여드리는데요. 종이는 그냥 평범한 종이입니다. 글씨를 잘 쓰려면 평범한 선긋기를 해야 합니다. 이렇게 선을 자도 없이 반듯하게 그어줍니다. 약간 흔들려도 괜찮아요. 이렇게 그어주는 겁니다. 잘 그어주셨다면 이 칸 안에 글씨를 써볼게요. 자, 써볼까요? 먼저 아, 두 번째는 마. 이렇게 간격을 띄어서 한번 쓰고 그 다음에 여기에다가 빠를 쓰는 듯이 이렇게 붙여서 써보세요. 이게 기초 단계입니다. 자, 그 다음은 이 칸을, 자, 이 한쪽 칸을 이렇게 여러 칸으로 나눌게요. 이렇게 여러 칸으로 나누면은 중심이 이쪽 정도가 되겠죠? 자, 이쪽 정도의 글씨를 써줍니다. 중간에 쓰는 겁니다. 만약에 이렇게 글씨를 했는데 글씨를 이쪽에 또는 이쪽에 이렇게 쓰면은 틀린 겁니다. 이쪽이 훨씬 더 잘 보이고 중간이라서 좋은 겁니다. 숫자를 쓸 때도 마찬가지. 자, 5를 한번 써볼게요. 숫자 5. 이게 맞을까요? 아니면은 자, 이제 대충
야, 하미 자냐?
이게 나을까요? 네, 맞습니다. 요게 더 낫습니다. 네, 이게 1단계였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 사랑합니다. 아이고, 아이고, 하트가 안 그려져. 사랑합니다.